잠시만요, 피자는 가져왔니? 어, 피자 있네? 일단 쌩까고 피자 배달하러 갈까? We future. That's why it's important that you utilize any and every paper you come across to rebuild our highways and byways. Imagine how much easier your work would be if you could drive from coast to coast. 어마 수직적지로 소산됐다고? 아 내려 내려 내 내려 놓고. 야야야 야, 야. 피자를 누가 세워서 배달을 하니? 이 멍청아 일단 피자 내려놔 결정 다시 들어 됐지? 아 벌써 다 짜부됐겠네 가자 26번 클리어 하러 갑시다. 어, 근데 저거 뭐 무거워서 놓고 왔는데, 그거 뭐 필요 없나 보네. 괜히 신경 썼네. 씨뿜 아우, 물 깊어. 어, 비비가 왜 그러지? 뭐 하는 거야? 놀고 있는 거야? 헉. 놀고 자빠였네. 나이스. 좋아요. 아, 신발도 조만간 털릴. 어막 뿌려대, 막. 막 뿌려. 그래도 오줌은 싸고 가자. 안 보여주려고 하지, 그냥. 야, 오줌을 얼마나 이렇게 오래 싸는 거야. 와, 이 아저씨 심하네. 오줌 왜 이렇게 천천했어? 어 오줌 싼 곳에 버섯이 뭘까요? 아 그럼 혹시 입구에 있는 버섯들이 남들이 다 오줌 싸는 거야 거기다가 오줌 쌓으면 버섯이 자라는 건가? 음. 오 사다리 센스 있어. 좋아요. 야야야야. 에이. 이미 틀렸다. 멀리 있나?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 다 왔네, 거의. 시원하게 달려. 아, 너무. 곰지락 꼼지락 뛰는 거. 데어라, 데어라, 어 무지개다, 무지개다, 졸았다. 어, 저쪽이비 오나? 어디 어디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아 저쪽이 비오나보다 야 어디야 저 피자배틀 어디로 해야되는거야 뒤에 있어? 아 여기다 여기다 빨리 빨리 가 피자 왔습니다 오오오 피자 배달 아 이제 하다다니 하다 아니 세계를 구한 놈한테 피자 배달을 시켜? <놀람> 웃긴 놈들이네 <되네> 이거 <놀람> 토핑 다 쏠렸어라 이씨 <놀람> 계이다 좋은 일 야, 이 남쪽도 가야 돼? 야 똥대 훈련이 따로 없구만? 음? 레이크 노트 시티 남쪽 배송 도로 만드는 거고? 질러 가자. 어디야? 아, 근데 신발도 좀 해야겠다. 동께훈련시키십니다 피자 배달 시키고 싶구요. 음? 아니, 꼭 피자 배달을 나한테 시켜야 되는거야? 기왕관들테 얼탱이였구만. 비오거나 그러진 않겠지? 음 필요없어 안받아 아 OST 좀 틀어주세요 의미한 배달 자 이쪽 아냐아냐 야 사다리 한번 올라가 보자 그래 이렇게 조심조심조심 조심, 조심. 아 좋다 저 길이, 너 어디까지 이진 거야? 내가 오늘산대다 여기. 너무 천천히 뛰어. 지금 무거워서 그런가? 아, 근데 무게중심. 좋다. 인발도 챙겼고 좋다 좋아. 이쪽으로 어 이거 이거 챙겨 갈까? 뿜스 와 진짜 하늘 스승꾼 뭐시 승천하고 있는거는? 구름 봐 엄청 빨라 여 시커먼 것도 있고 어? 성실 대왕을? 챙겨줄게 가는 길에 아, 내 바이크 저기다 짱 맞고 놓 가지고. 뭐야, 그 화물 들었다고 이렇게 중심 못 잡는 거야? 에이, 심하네. 아, 진짜야? 화물 하나 쓸다 지금이라는 거 지금 진짜로 야, 이길 만드는 거 봐라. 기가 막히게 만들었다. 조 beginning scan. s i n g b r i d g e ID. v e r i f y i Weapons detected. all weapons will be locked until departure cargo verified thank you welcome to Lake Knot city Proceed to distribution center keep on keeping up. Oh oi oh oh Oh! oh 아, 그 위험했어. 아니, 무게가 얼마나 무겁다고 이러는 거야. 뭐 하나밖에 더 싫었어, 지금 내가? 죽이 싫었나? 쪼스. 쪼 나쁜 먼저 하고 필요 없어, 바이. 메인 키주나 어, 안 돼. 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응. 쪽? 아 남쪽 배송센터. 설마 맞잖아. 노토시티 남쪽 배송센터 죽일까? 아이고 여기야? 이로가 되는 거야? 야 그러면은 음 요거 아, 이렇게 가자 이렇게 가자 여기 입장에서필요없어 건너뛰고 워프로 가자 워프로 비비 한잔 필요 없고 음료수만 좀 마시자. 어한잔 더. 한잔 더. 자, 좋아. 인지. 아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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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냐. 여기서. 포탈 타야 되는데? 아, 저기 다 저기 다 프레자일. 일러가자. 아, 달다. 어, 잠깐만. 레이크노트 시티. 아, 내가 네. 현재 있는데 저렇게 되는구나. 가자, 가자. <laughs> 웃어? 세, 세, 세. 아침밥. 저 여자는 일단은. 포탈을..포탈하는것좀 도와줘서 좋긴 하다 음.. 깜짝 놀랐네 걸어가야 되는줄 알고 잠깐 여기오면은 내거 오토바이랑 타 있나? 좋아요 설마, 다, 여기서 내가 바이크 샀는데 다 리셋되는 건 아니지? 자, 나가자. 내 바이크. you could keep us safe. i'd put it on that bed 아버지 술 드시고 해서 쌈박질하고 오셨네 자내 바이크 차고지 don't need you to tell me what's true and what ain't i could hear it in her voice son of a bitch fucked her over good no reservations about working with her then i hope good news sam the bot you sent out made it to its destination the test was a success got another one prepped for you to use thank you with my thanks one more thing sam a new delivery type has been added to the terminal. Mm -hmm. Your hard work's getting noticed. And because of that, there's been some talk of offering a premium service. Now, what it might more? seem like a hassle to willingly take on extra restrictions, but if you succeed, you'll boost your rep even more. So, if someone asks you to deliver within a time limit, you could counter it by setting the limit even lower, thereby earning yourself a better evaluation if successful. 배송평가는뭐 그렇게 딱히 나는 필요 없는데. 뭐야, B급이네. 어, 98kg야. 무거운 것만 갔다 와라야. 잘가시고아 나는 그게 아니고 차고지 내 차고에 바이크 있나요? 오호. 어? The so, 어, 그래 오? 업그레이드 m 됐오 온라인 차고 내 거는 좋아요. 못 눌러주나? 이거 아 기가 막히네. 이거 잠깐만, 이거 뭐 이상해. 그럼 내거 사물함 가면은 아, 이거 그대로 있다. 내 들고 있는 거뭐 있니? 이렇게 다 들게 되면은 몇키로야야 탑을 쌓아놨었어? 됐어. 정비장뭐 필요 없고. 자, 여기까지 하고. 바이바이. 아이고